저는 그래도 두 개 들어가면 괜찮긴 하거든요.
네.
적어도 두, 저 거는 거.
아, 근데 요즘, 요즘 며칠, 며칠 동안 잘 때도 안 꼈어요.
하고 계세요? 절대 안 끼셨다고요?
네, 며칠 동안.
지금 수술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?
오 주차입니다.
그동안 제일 불편한 거는 어떤 점이 있으셨을까요?
고무줄 잇몸이랑 잇몸에 끼고 이제 뺐다 꼈다 하는 게 힘들었습니다.
어, 웨이퍼의 고무줄은 직접 끼우셨어요?
네, 직접 끼웠습니다.
안 되죠?
한 번에,
몇 주, 몇 주 됐나요?
오 주 되셨습니다.
오 주.
한 번에 말했어요. 하루에 한 번씩.
입이 안에서 많이 안 벌어져요.
입이 잘 안 벌어져요. 좀 비벼보세요.
웨이퍼 했을 때 가장 불편했던 건 무엇이 있었을까요?
그냥 불편했던 거는 별로 없었는데 뺐다 꼈다 하는 게 많이 귀찮기도 하고 이제 네, 좀 그랬습니다.
웨이퍼 오늘 제거하셨는데 지금 가장 하고 싶은 건 뭐가 있을까요?
네. 하고 싶은 건 아직 생각을 못 해봤는데 일단은 빨리 시간이 지나서 폐에다가 수
촬영입니다. 수영백이 스마일 해주세요. 아, 사 번 보세요. 사 번 볼게요.
지금 주변의 반응은 좀 어떠신지?
반응은 이제 그 좀 턱이 많이 들어갔다, 교합이 됐다, 어, 신기하다, 어, 대박이다, 약간 이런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.
지금 뭐 아픈 곳, 아픈 곳이나 불편한 부분이 있으실까요?
네. 웨이퍼를 껴서, 꼈다가 빼서 그런지 적응이 안 되는 것 같고 입안이랑 약간 잇몸 쪽이 좀 뻐근한 느낌이 드네요.
우리 수술한 지 한 달 정도 지나셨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수술하고 나서 이제 이 주 지나고 나서부터 이제 좀 자유로워지고 좀 괜찮아지니까 좀만 견디시고 이제 일상이 좀 달라질 겁니다. 저도 이제 한 달째 되니까 발음이 좀 많이 좋아졌다 소리 듣고 교합이 좀 맞춰졌다, 뭐 턱이 많이 들어갔다, 얼굴이 작아졌다는 소리 많이 들었으니까 좀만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.